<laughs> 야, 먼저 시킨 거야? Hello. 연탄불에 먹는 거야? 대박. 뭐뭐 시켰어? 이봐, 발에 밖에 줄 서 있는 거 봐. 밖에 줄 선다니까. 여기 등갈비 추가가 안 된대.
라이브.
무조건 시켜놓고 끝이야.
그래서 7개 시켰어요, 그냥.
셋이서 7개? 넷이서 9인분 실화? 저기 우리 혜경님, 제가 오래동안 알고 있는 저의 지인인데 뭐하고 계시죠? 목소리 바뀌는 거 봐. 너 목소리 왜 그래? <laughs> 이거 서비스냐?
네. 아, 완전.
야, 이 X의 맛.
이게 그거였는데. 호두.
아, 가져왔어?
아, 이걸로 대체하면 안 되는데.
아, 근데 겁나 맛있어. 자, 운동해야죠. 겨울에는 정말 지방이 더 쌓인다는데. 저녁 먹으러 가야지. 등을 열심히 했으니까 등갈비 먹어야지. <laughs> 기다려라. 오빠 언제 와요? 불은 이글이글 타고 있는데.
우선 올릴게요.
네.
자, 판이 많이 달궈진 상태라서 일단 판 돌려서 우선 이쪽에서 시작해서 좀 더 가운데로 옮겨드릴게요.
네. 아, 먹는 방식이 있어요.
엄청 전문적.
밖에서부터 안쪽으로.
밖에서부터 안으로 구워줄 거래요. 판.
네네. 아니, 얜 집도 먹은 애가. Hello. Hello, hello.
어서오세요. 그냥 대충 됐어.
대충 됐어. 잘했어.
아, 그래.
야, 아니 여기는 히스토리가 얼마나 돼요?
얼마 안 됐습니다. 한 15년?
15년? 나 인생 25년 중에 뭐 살았지?
25살이에요? 그럼 말 까야 되는데.
<laughs> 말 까지 마. 너 처음이냐?
처음이야.
너는 몇 살이니?
아니요, 저 77년생.
<laughs>
77년생 같아.
87년생 같아. 어머, 어머. 어머, 우리 크리에이터. 어머나.
정인 언니.
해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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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먹. 번개, 번개. 아, 이 목살은 파절이.
어떻게 하는지를 약간 먹방도 가야지. 너무 패션 비추면 재미없어. 안 돼.
맛있어.
불러줄까? 달콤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아, 기절각인다.
맛있다.
야, 목살이 이 정도면은 등갈비는 얼마나 맛있는 거야?
등갈비가 최고래요, 여기.
아우, 기절이네. 이게 몇 인분?
7인분.
7인분?
자, 설명드릴게요. 자, 등갈비는 갈비에서 가장 맛있는 부위가 어디냐면 아시겠지만 이 뼈를 감싸고 있는 이 부위가 맛있습니다.
말 잘한다.
양념은 훨씬 더 맛있어요. 그래서 고기 여기 있는 걸 바로 먹지 말고 가운데 올렸다가 항상 기준은 자기가 먹을 수 있을 정도로만 있잖아요.
양념갈비는 살짝 태워 먹으래요.
살짝 태운 다음에 먹기 바로 전에 소스 묻히고 이 소스를 연탄에 떨어뜨리면은 연탄에 향이 올라옵니다.
네. 네.
그래서 마지막에 있잖아요. 향만 입히고 드시는 거예요.
자, 먹어보겠습니다.
많다.
이거 기가 막히다. 내가 왜 15년 동안 이걸 몰랐을까?
방법에 따라 맛이 다른 것 같아.
너무 맛있어. 마약이야, 마약. 야, 이거 금세 먹겠는데?
여기 있잖아.
어머, 나 비닐까지 먹으려고 했어.
어디요?
지금 넘어가요.
난 어딜 넘어간다. 이게 안 들어.
잠 못 자. 에스프레소 먹으면.
그러니까 나도 이거랑 똑같지 않아요, 우리?
아니야. 어떻게 이게 여기 에스프레소, 에스프레소, 에스프레소지.
에스프레소는 원해. 커피 원해. 이거 틀어놓고 있지 지금? 아니, 커피 원해.
그만해, 창피하다.
아, 그만하지.
에스프레소에 물 탄 거 마시고 있어요. 오늘 밤도 밤새겠네.